kbpay 총 오억 원 상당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. 링크 남겨놓으면 쭉 이렇게 이벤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거 눌러보면 누구나 뽑는 랜덤 뽑기 즉당 이벤트죠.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이천만 원 롤렉스 요건데 일 등부터 해가지고 사 등까지 이렇게 있습니다. 천이백 명에게 선물 준다고 합니다. 응모 시에 푸시 동의는 자동 적용이 된다. 이렇게 되는 거고, 기간 내 kbpay 신규 가입이면 세 개 추천 기회가, 기간 내 최초 연동이면 한 개 응모 완료하고, 저는 이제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저는 아마 해당 사항이 없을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. 그 다음에 마이데이터 이거 계좌 연동하는 거 하나만 연동해 보겠습니다. 금융투자 해가지고 카카오페이 증권 전환하겠습니다. 케이비 국민인증서 선택했고요. 그래서 쭉 읽어보시고 동의 동의 해주시고, 또 쭉 읽어보시고 동의 동의 해주시고, 이렇게 나오면 또 인증해 나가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자산 연결하기 확인하시고 맞는지 확인하고, 자산 연결하기 항상 이런 거 인증할 때는 한 두 번씩 되는 거죠. 자기가 뭐 비밀번호 쳐야 될 상황들이. 이렇게 해서 아래로 스크롤해서 확인하시고 일 년 확인하시고 동의 동의하고 계속하기. 그러면 이런 게 나오고, 아까도 첫 번째도 이런 게 나왔을 겁니다. 다음 누르고 비밀번호 하고 성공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내 재산 새로 고침만 하면 최대 천 포인트 매일 할 수가 있습니다. 하루에 한 번. 여기 있는 거 요거 누르면 되는 거죠. kbpay에서 내 자산 확인하고 포인트리 받기, 마이데이터 관리해서, 만약에 안 되면은 아까 저는 그것만 누르면 계속 되더라고요. 그러면은 자산 그만 가져오기 하고 후에 자산 연결하기로 새로 정보를 연결을 해주라, 이렇게 되는 건데, 요거만 제대로 되면은 뭐 문제는 없겠죠. 새로고침 해보겠습니다. 새로고침 누르면 이거 돌아가는 거 보이고, 그래서 확인하고 다시 확인해 보면 이렇게 저는 받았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남은 것들 보면은 뭐 십 일날, 십 일날 오픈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런 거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. LG전자 앱 혜택인데 앱 알림 설정 이벤트입니다. 베스킨라빈스 싱글 레귤러인데 삼십 일까지이고 칠월 십오일 날 발표를 하고 천오백 명? 천오백 명인가 될 겁니다. 뭐 어렵지 않습니다. 중요한 게 앱이니까, 앱 혜택이니까 앱을 다운을 받아야 되겠죠. 유의사항 같은 거 읽어보시고, 여기서 자기 운영체계에 따라서 저는 안드로이드니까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받아 주시고 로그인 해 주시고 앱 마케팅 푸시 동의 후에 참여가 가능하다니까 앱 마케팅 푸시, 저는 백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알려드리기 위해서 my page 눌러주시고 여기서 쭉 올리다 보면은 마케팅 정보 수정 있죠. 마케팅 정보 수정 해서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마케팅 수신 동의 해 주시고 마케팅 푸시 요거 요거를 해 주시면 됩니다. 응모하기 했을 때 역시나 앱에서 가능한 거니까 앱으로 돌아가 가지고 응모하기 눌러 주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 잘 체크하시고 이벤트 참여 완료하기까지 마무리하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